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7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4달 전에 예약했던 너와의 첫 여행부터 보기 좋게 날아갔지. All the bars everywhere.
예, 오늘은 사랑 가득한 하트를 담은 오므라이스. 사랑하며 삽시다. 하트.
하트.
오늘 점심은 하트 오므라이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경아빠입니다. 예, 오늘은 오후 5시부터 테니스가 잡혀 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하는데요. 오늘 비가 올 것 같네요. 지금 일기예보를 보니까 한 1mm 정도 5시부터 내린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비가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또 2시간 열심히 치다 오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아, 완전 이거 비 올 날씨인데. 오, 좋아. 이것도 좋아. 아, 비가 내리네 이제 조금. 예. 비가 온다, 비가 온다 이제. 괜찮다. 아, 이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려도 상관없습니다. 땀이 너무 젖어가지고. 와, 비가 오네. 다음 주. 예, 바깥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육볶음에 된장찌개죠. 이 된장찌개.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 됐습니까?
<laughs> 갑자기.
자, 오늘은 대청소를 하고, 예, 늦지막히 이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너무 속 시원하다.
한번 싹 하니까 속 시원하네. 그죠? 자, 고기 먹으러 갑시다.
샤브샤브.
샤브샤브. 아, 오케이.
그
자, 버스 왔습니다. 자, 긴시초 가성비죠. 샤브샤브요입니다. 샤브샤브요는 일본의 체인점 샤브샤브 집인데 가성비 짱입니다. 자, 샤브요죠, 샤브요.
샤브요.
예, 가성비 완전 최고의 샤브샤브집입니다.
아까 샤브.
자, 오늘은 아침부터 노가다를 했기 때문에 고기 좀 먹고, 또 맥주값이 싸더라, 아까 보니까
맞아. 할인된 가격으로 하이볼은 200엔, 209엔.
270엔? 그럼 거의 반. 오, 반가격이네. 그럼 몇 잔 먹어야 되겠네.
어. 긴쇼. 우리는 저기 파르코로 갑니다. <laughs> 왜요?
와, 하늘 진짜 파랗다. 역시 술은 열심히 일하고 먹는 술이 가장 맛있는 거야. 노동의 대가의 술.
그렇지, 노동.
아, 그런 것들이 진짜 맛있는 거지. 기스인 샤브요는 가성비 짱입니다. 많이 먹어봅시다.
야채 많이 먹어야겠다.
31번입니다. 맥주도 한 잔 시켜주세요. 맥주가 엄청 땡기네.
그래, 이걸로 해야지.
자, 이제 주문을 마쳤습니다. 나 목이버섯 좋아해.
하고 가시를 내야 돼. 와. 오!
하나 됐고, 자동으로. 와, 진짜 싸다.
190.
요게 맥주하고 하이볼 두 개 이렇게 기계에 돼 있네.
와, 비율 정확하다.
어우, 너무 좋다, 비율이.
대단한데? 갈게요.
자, 우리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자, 아사히, 아이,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지금 배나부터 라슬라슬.
아이, 아이.
파이팅! 야우!
<laughs> 와, 너무 시원하다.
맛있는데? 네, 오늘 한 10잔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
10잔 먹죠?
<laughs> 그러니까 파이팅!
맥주 5잔, 하이볼 5잔. 오늘은 10잔만 딱 먹고.
얍. 네, 10잔 갑니다.
자, 레디!
파이팅! 예! 후추 소스 너무 맛있다.
자, 두 번째 잔입니다. 안녕.
너무 좋아. 색깔이.
와, 진짜 고기 너무 좋다, 돼지고기가.
색깔이 너무 좋아.
맛있더라고, 엄청.
봐봐. 색깔 너무 좋아.
네, 고기가 질도 좋아요.
그러니까 그 얇아서 너무 먹기 편해.
저거. 자, 맥주잔을 하나 하고.
그러면 이거 배부를까 봐. 나 맥주 한 잔 더.
야, 이 거품이 장난 아니네.
알았어.
아.
와우, 진짜 끝내준다.
돌려보내야지. 다음은 하이볼 한잔 합시다.
아, 이렇게 자잘해.
아, 그건 괜찮은 것 같다. 맞다, 오케이.
우리는 돼지파죠.
좋아, 좋아. 맥주 한잔 더 하고. 고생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이 소스에다. 응? 야, 이 소스는 이 폰즈가 맛있네. 시큼하고. 야채도 같이 쫙 해서. 다음에 이제 고소한 데다, 여기다.
어디다 넣어줘?
오케이.
고기가 얇고 너무 좋다.
그럼 돼지고기가 맛있어.
맞아.
아, 이 고기가 맛있다.
그래?
돼지고기. 요건 고마 소스. 아, 맛있어. 아이, 야채까지.
야채 같이.
야, 야채도 이게 엄청 들어가 있네.
야채 비싸 요즘. 진짜 비싸.
아, 좋다. 자, 이거. 이 소스가 맛있다.
아, 넘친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노동하고 먹는 밥하고 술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열심히 삽시다. <laughs> 열심히 살죠, 우리.
우리 항상 열심히 살죠. 파란색.
맞다.
안녕.
안녕.
근데 이게 고기가 너무 좋아요. 색깔이.
와, 진짜 고기 너무 좋다, 돼지고기.
색깔이 너무 좋아.
네, 고기가 질도 좋아요.
진짜 그 얇아서 너무 먹기 좋아.
에이, 아이.
근데 오늘이 토요일이면 더 행복했을 것 같아.
아, 좋다.
야채도
야, 진짜 가성비 진짜 죽인다.
응.
여기다 주세요. 이 소스가 맛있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우와.
아니지. 나는 야채 위주로 먹어. 와, 야채가 얼마나 비싼데. 야, 난 너무 감탄이야.
이렇게 먹을 거면 진짜 샤브샤브는 집에서 먹을 게 아닌데?
응, 그러니까.
여기는 가게 와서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을 거면?
어.
자, 또 한 잔 가자. 세 잔째입니다. 세 잔째. 아니면 하이볼 한 잔 하겠습니다. 와, 맛있다.
뭐, 80분이면 1시간 20분이네.
아, 이 당면도 맛있는데. 아, 이 당면도 맛있네. 당면. 아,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거죠?
자, 일단 맥주 한잔 합시다. 이거 마지막 잔 같은데?
그러니까.
야, 시간이 좀 촉박하네.
저희가, 아니, 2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착각을 한 거야.
80분이면. 아, 그럼 마무리합시다. 아이. 이거를, 자, 디저트는 우리 도토리.
오빠 좋아하는 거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저 안에는 자리가 없고. 아이, 뭐.
어, 네.
나는 시오 캐러멜.
어, 맛있겠다. 아, 뭐 볼까? 우와, 되게 맛있겠다.
잘했죠? 잘하죠?
이쁘다.
아,
근데 디저트 뭐가 있지? 뭐 하나, 달짝지근한 거.
디저트? 여기서 먹을 거야?
달짝지근한 거 하나 먹어.
달달한 거 먹고 싶어?
어.
디저트 가게 딴 데 갈까?
디저트 가게?
응. 자, 잘 먹고 잘 놀고 다시 버스 타고 귀가합니다. 차 안 가져오니까 술도 마실 수 있고. 자, 슈퍼 들렸다 가자. 아, 요코마타 슈퍼 들려서. 자, 요즘 치즈 케이크는 못 참죠. 디저트로.
오.
자, 우리는 요코마타 시장 보고 너무 배불러서 일부러 좀 다른 슈퍼 가기로 했습니다. 홍당무 사러 갑니다. 홍당무.
예.
예.
한번, 예.
아, 모자 어울리네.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쓰면 안 어울려.
그러니까 지름길로 가자.
이상하지.
지름길로 가자. 와, 배가 너무 불러서 지금 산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일부러 산보.
산보. 일부러, 일부러.
아, 이상한데? 이게
괜찮아, 괜찮아. 어울려, 어울려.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갑시다. 어? 이상하다.
이게 더 어울려. 이게 더 어울려.
그럼 나도 개구장이로?
어.
오케이.
개구쟁이. <laughs> 사람이, 사람. 50대 아저씨. 어, 안 되겠다. <laughs>
나 원래 산보 안 좋아하는데.
그죠? 오늘 안 되겠다.
안 된다 오늘.
어. 아니, 근데
야채실 있는 거 아니야? 싸요?
300엔이야.
오키나와 거야?
한다고 합니다. 연인을 말하는 겁니다.
떡볶이.
그런데 그분들이 교류 협력.
두 번째는 잡채만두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 예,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운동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나의 그대여 모르시나요?
자, 라면집. 자, 오늘 해장하러 왔습니다. 동네 여기 엄청 맛있거든요. 자, 어제 샤브샤브 엄청나게 먹고 지금 이제 와서 저녁에서 해장합니다. 맥주로 해장할까?
응.
예?
오빠 티쇼크 아니지?
나 테이쇼크.
티쇼크야?
자, 일단 닭튀김이 왔습니다. 저는 세트로 시켰습니다. 자, 해장합시다. 이제 해장입니다.
해장이에요?
해장이죠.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요. 샤브샤브. 라면 맛있다. 근데 그러니까 내 거. 어우, 맛있겠다.
우와.
해장합시다.
이거 계란 넣는 거 아니야?
맞아. 계란을 이렇게 넣어. 자, 만두까지. 선이는 날계란을 못 먹으니까 내가 먹고, 요거.
나 이 면 좋아하는 면이다. 이거 저기 아니야? 저 무슨 라면이지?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